실전 시리즈 개설공인중개사 매물대장 작성 방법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를 본격적으로 운영하면서 가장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은 매물을 받아서 매물대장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매도인이나 또는 임대인이 물건을 내놓는 방법은 전화 또는 문자 또는 방문 등을 통해서 물건을 내어놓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물건을 내어놓았는데 그 물건에 대한 세부 내역이나 동호수나 연락처를 모른다고 하면 나중에 매수인이 와서 물건을 찾아도 연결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공인중개사를 개업하신 공인중개사는 매물대장을 작성하는 일이 공인중개사의 첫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매물대장 작성 방법을 강의하기 전에 우리 개업 공인중개사들께서 가장 먼저 알아야 될 것, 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자, 내가 아파트 단지 내에 사무소를 결정하였다. 또는 뭐 빌라 단지 내, 뭐 아니면 상가 단지 내 개업공인중개사무소를 결정하셨다고 하면 그 아파트 단지 내에 단지 아파트와 또 주변 아파트, 주변 환경, 또 학군, 도로 상황, 교통 상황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하게 숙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숙지라고 하면 뭐하냐면 내가 매수인이 와서 뭔가를 물어봤을 때 바로 대답이 가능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다 확인을 하고 먼저 오시기 때문에 얼버무리거나 늦게 대답할 수가 없어요. 바로바로 대답이 가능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전제 조건, 매물대장 작성 방법, 또 매물을 받는 것의 전제 조건은 아파트 또는 내가 속해 있는 사무소 주변 환경과 물건들에 대한 모든 것들을 숙지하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이 매물대장 작성 방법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자, 임대인이나 또는 매도인이 부동산을 방문하셔서 물건을 내놓습니다. 임대인들이나 매도인들이 부동산에 부동산이 처음 이제 광고 간판이 바뀌거나 새로 부동산이 들어오면 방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간 보는 것처럼 와서 이것저것 물어봅니다. 아, 여기 부동산 시세가 어떻습니까? 여기 지금 거래는 요즘 활성합니까? 정부가 바뀌면 부동산 정책이 여러 가지가 내놓는데 정부가 바뀌면 부동산 시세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막 경기에 대해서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중개사님의 어떤 개인적인 생각도 얘기할 필요가 있지만 약간 이제 제3자적 입장에서 얘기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잘 모르는 부분에서는 모른다고 표기를 해야 되고요. 아시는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제 얘기를 해서 이제 대화를 이끌어 나가셔야 됩니다. 대화를 이끌어 나가시면서 조금 지루할 수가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하지만 이제 커피도 한 잔 드리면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자, 오늘 어떻게 오게 되셨어요? 하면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죠. 그러면서 아파트를 매매하시거나 임대하시겠다고 얘기를 하면 아파트 매매 조건과 임대 조건에 대해서 내가 기존에 생각하고 있었던 항목들을 정확하게 물어보셔야 됩니다. 내놓으시는 물건이 아파트세요? 빌라세요? 내가 아파트 단지 내에 있으면 아파트겠죠? 아, 몇 동 몇 호세요? 아, 구축 아파트 같은 수리 여부, 그리고 향, 그리고 현재 주인이 거주하고 계신지 세입자가 거주하고 계신지 이런 것들 여러 물어보시고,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인의 연락처를 받는 것입니다. 매도인의 연락처를 받는 것입니다. 이거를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한참 말하고 나면 없어! 연락처가. 그러면 당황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잘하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쫓아 올라갑니다. 그래서 물건을 받습니다. 그렇지만 우린 처음 하는 사람들이니까 항목을 정확하게 구분해 놓고 내가 궁금한 사항에 대해서 정확하게 세부적으로 질문해서 받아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인 전화번호 또는 매도인 전화번호 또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계약갱신 청구권 행사 여부죠. 했는지 안 했는지, 또는 이제 소유주 이름을 한번 물어보십시오. 왜냐하면 네이버나 매물 광고 등록을 할 때 소유주 이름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가 소유주 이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제 강의를 나중에 들으시면 또 나오겠지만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를 열람하는 방법에, 근데 700원이라는 비용이 들어갑니다. 굳이 그럴 필요 없이 오셨을 때 소유주 이름을 물어보시고, 자, 그러면 소유주 이름까지 확인해서 내가 작성했던 항목에 대해서 다 답변을 들으셨다 그러면 이 답변 들을 때 또 정갈스럽게 뭐 내가 깨끗하게 메모해야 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노트나 A4 용지에다가 내가 나만 알면 되거든요. 이거는 작성을 쭉 하신 다음에 작성을 해놓고 이제 손님 가실 때 꼭 명함 한 장씩 주시는 거 잊지 마십시오. 명함 한 장을 주면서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이러고 이제 임대인이나 매도인이 가셨어요. 그러면 자, 차분하게 앉아가지고 그걸 정리하는 겁니다. 근데 업무 시간 내에는 바쁠 수가 있잖아요. 여러 손님이 올 수 있으니까 굳이 그 시간을 이용하지 말고 퇴근 전, 뭐 저 보통 8시 정도에 퇴근하시니까 퇴근 한 30분 정도 남겨놓고 매물 대장을 문서화하는 겁니다. 파일이나. 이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권리금 받으실 때 굉장히 중요한 한 재료로 사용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매물 대장 작성을 30분 전에, 퇴근 30분 전에 작성을 해놓고 퇴근하시고, 그리고 내가 그 다음날 왔을 때 이 매물 대장을 잘 작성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게 아마 공인중개사 개업하신 분들의 첫 번째 일이라고 생각하고 영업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